자, 모두들 반갑습니다. 강태공입니다. 자, 금요일은 또 제약바이오 관련되어 있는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비만 치료제 관련되어 있는 시장이 지금 또 주목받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 하고요. 또 이제 뭐 올해 과연 20배 이상 올라갈 만한 또 기업이 있다라고 하면은 또 어떠한 기업이 될지에 대한 분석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방송 전 늘 말씀드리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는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우리가 뉴욕 증시를 먼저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뉴욕 증시 흐름 굉장히 좋아요. 여러분들 알다시피 뭐 관세 리스크가 많이 해소가 되는 모습과 함께 전체적인 모든 뉴욕 증시들이 상승 흐름을 타는 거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또 뭐 뉴욕 증시 상승 속에서 뭐 다른 빅테크 기업들의 움직임은 크게 나와주지 않고 있지만 테슬라가 유독 크게 움직이는 거 우리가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또 이 테슬라에 대한 반사이익이 뭐가 또 기대가 되는 상황이 아닌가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다만 이 테슬라에 대한 지금 상승은 뭐 엄청나게 여러분들이 무조건적인 신뢰를 하기보다는 조금은 조심해야 될 부분도 있다 라는 부분, 이거는 좀 뒤에 설명드리도록 하겠고요. 전체적으로 시장은 어쨌든 뭐 크게 뭐 급반등하는 분위기보다는 모두가 고루고루 올라가는 그런 흐름이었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뉴욕 증시 같은 경우 상승 흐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일단 미국과 영국이 무역 협상에 대한 합의를 진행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기존에 이제 영국에 부과한 자동차 관세 25%를 철회하게 되면서 뭐 이런 것들이 사실 뭐 자동차 전체적인 전 세계적인 자동차 업체들에 대한 또 뭐 기대감이 되었다라고 할 수도 있겠죠. 또 이것도 뭐 테슬라에 대한 어떤 뭐 반사이익 효과가 될 수도 있긴 한데, 어쨌든 중요한 건 이때는 영국이 지금 뭐 한다? 미국과의 무역 협상을 진행하게 되면서 사실상 다른 국가들도 뭐 할 것이다? 협상 합의를 완만하게 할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우리가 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동안 관세 리스크로 찍어 눌렀던 게 다시 반등이 나오는 추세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히나 지금 가장 큰 문제가 되고 있는 미국과 중국 간의 관계도 뭐 하겠다? 지금 트럼프 행정부 입장에서는 대중국 관세를 145%까지 올려놓은 것에서 지금 몇 퍼센트까지, 50%까지 낮추는 협상안도 논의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미중 분위기 역시도 굉장히 긍정적인 분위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시장을 찍어 눌렀던 악재가 완전히 해소가 되는 게 아닌가 그런 모습이겠죠. 그럼 찍어 눌렀던 악재가 해소되었기 때문에 당연히 뭐한다? 원래 자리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연출되는 추세다. 그래서 뉴욕 증시의 사실 시장 흐름은 굉장히 긍정적인 모습을 지금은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만 이제 테슬라 부분에 대해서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지금 이제 미국과 영국이 이제 무역 협상 타결했다는 소식에 가장 뭐 크게 올라온 게 테슬라였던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제가 좀 이제 조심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싶은 게 뭐냐고 하면은, 사실상 지금 테슬라가 맞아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관세 리스크로서 전 뭐 미국 증시 모든 기업들이 빠졌기 때문에 이게 해소가 된다라고 하면은 올라가야 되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사실 테슬라가 지금 올라가는 게 왜 조심해야 되냐라고 이야기하면은 뭐 여러분들이 봤을 때는 지금 사실상 테슬라라는 기업 자체가 최근에 이제 머스크 CEO 같은 경우도 트럼프 최측근으로 붙어 있다가 다시 테슬라로 돌아오게 되면서 본격적인 이제 업무를 집중하기 때문에 위기에 빠진 테슬라를 구하기 위한 이제 머스크의 행보가 기대되기 때문에 주가가 또 상승하는 모습도 당연히 기대해 볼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저는 왜 이걸 조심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냐고 하면은 사실 어제 이 테슬라가 유독 이렇게 올라가야 될 이유는 관세 리스크도 있었겠지만 저는 크게 오히려 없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 실질적으로 테슬라는 지금 악재만 나오고 있다. 악재가 나오는 게 뭐냐고 하면은 뭐 물론 관세 협상에 대한 부분도 뭐 완화가 되었다든지 아니면 이제 다시 머스크 CEO가 돌아온다든지 집중한다든지 이런 건 긍정적인 부분이지만 당장 어제 뉴스만 본다 하더라도 지금 테슬라가 지금 뭐 하기 시작해요? 중국 비야디의 이제 전기차 수입 전기차 판매에 이제 뒤처졌다라는 겁니다. 특히나 이제 지금 뭐 테슬라가 비야디가 이제 테슬라를 제치고 1위에 올랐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더 중요한 건 뭐다? 1위를 빼앗긴 것도 굉장히 억울하지만 올해 1분기 전 세계 전기차 시장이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사실상은 성장했다라고 이야기해요. 사실상 성장을 했지만 테슬라 같은 경우는 뭐 한다? 오로지 혼자 판매량이 13%가 감소했다라는 거예요. 특히나 유럽에선 30% 이상 판매량이 줄었기 때문에 다른 전기차 기업들이 앞으로 나아가는 거에 비해서 혼자 뒤로 빠꾸하고 있는 추세겠죠. 그러니까 사실 굉장히 지금 테슬라의 입장에서는 긍정적인 모멘텀이 하나도 없는 부분이라 봐야 돼요. 그럼에도 테슬라가 이렇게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인가를 본다라고 하면은 가장 큰 게 뭐다? 국내 투자자들, 서학개미들의 테슬라의 사랑이죠. 지금 테슬라 ETF만 해가지고 ETF까지 포함해서 얼마? 지금 6조 원을 넘게 테슬라가 빠질 때마다 매수할 만큼 테슬라를 서학개미가 너무나도 올인하고 있는 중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테슬라가 지금 이렇게 급반등이 저런 이런 관세 리스크 협상 타결 이런 소식이 나오면서 서학개미의 매수세가 급반등을 만들어낸 거지, 사실 기업의 실적이나 이런 것만 봤을 때는 지금 테슬라는 오히려 뒤로 빠꾸를 해야 정상이다 라고 좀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테슬라의 지금 상승은 오히려 불안정한 요인이 될 수도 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국내 증시 같은 경우는 어떤 흐름인가를 봤을 때, 자, 국내 증시는 오늘 코스피 흐름을 보면 아쉽게도 이제 뉴욕 증시는 급반등했죠. 우리나라는 갭으로 출발해서 그대로 내리꽂았습니다. 다만 다행인 건 뭐다? 외국인들의 매수세는 들어와줬어요. 그럼 왜 이렇게 내리꽂았는가를 본다라고 하면은 아마 이제 기관들의 이런 매도 물량이 좀 나오는 게 컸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기관들의 매도 물량이 출회되는 부분, 뭐 사실 외국인도 매수세가 강했던 건 아니에요. 이런 매도 물량이 왜 출회되는가를 봤을 때는 어제 제가 얘기했던 내용 그대로죠. 이제 환율적인 부분, 그러니까 환율이 다시 1,400원대 올라오게 되면서 지금 상단으로서 이제 사실 외국인 같은 경우는 선물시장에 코스피 선물시장에서도 1,060억 원을 순매수했을 정도인데 이 환율 자체가 1,400원에 1,400원 올라서게 되면서 더 이상 상승 흐름에 대한 제한폭이 생기는 건 어쩔 수가 없었다라는 겁니다. 다만 그럼에도 외국인의 매수세가 들어오는 부분을 봤을 때는 뭐다? 지금 글로벌 투자자 관점에서는 우리나라가 굉장히 아직까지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이러나 저러나 어쨌든 지금 산다고 해서 나쁠 건 없다라는 시선이겠죠. 그러니까 환율적인 부분이 이제 뭐 단기간에 이런 부분, 어제도 얘기했지만 환율 자체가 대만 영향으로서 갑자기 이제 원달러 환율이 이제 또 원화 가치가 또 상승한 거였기 때문에 이게 원래 자리로 돌아온 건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이다라 볼 수 있고, 어쨌든 우리는 우리나라가 저평가되어 있다, 이것만큼 변한 게 아니기 때문에 언제든지 저가 매수의 기회로서 노릴 수 있는 상황은 맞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오늘 상한가 종목은 또 무엇이 있을까를 봤을 때는, 자, 오늘 상한가 종목들은 또 여러 종목들의 상한가 종목이 나오고 있어요. 뭐 사유도 다 알겠지만, 자, 비만 치료제로서 SLS 바이오라든지 킵스파마가 올라가줬고요. 정부 정책으로서 AI 섹터인 폴라리스 AI, 마음 AI, 이스트에이드가 좀 상한가를 가졌습니다. 자, 뭐 조기 대선으로서는 삼성물산, 뭐 이재명 대선 후보 테마주겠죠. M&A 관련돼 있는 모멘텀으로 또 한주 ART가 올라와 주다 보니까 오늘은 뭐 이런 상한가 관련돼 있는 이슈와 함께 시장의 이슈를 봤을 때는 비만 치료제, 제약바이오 관련돼 있는 부분을 우리가 좀 이야기해보는 게 맞다라 생각하고 있어요. 정부 정책이라든지 조기 대선은 어제도 언급을 했었고, 그러면 이제 이 뭐 M&A 인수합병 이런 거에 대해서 너무 개별적인 모멘텀의 주제이기 때문에 이것보다 이제 비만 치료제 관련돼 있는 또 모멘텀으로서 우리가 한번 이야기해보는 게 맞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지금 시장이 또 과거에도 이제 위고비와 이제 노보노디스크를 통해 가지고 이제 굉장히 이 비만 치료제 관련돼 있는 수혜주들이 많이 움직여 줬지만 최근에도 다시 한번 돌아오기 시작하죠. 뭐가 돌아오느냐? 기존에도 뭐 했다? 위고비 주사 효과로서도 이런 이 제약바이오 비만 치료제 관련돼 있는 시장이 굉장히 크게 올랐지만 이제 뭐가 돌아오고 있다? 비만 치료제로서 먹는 약의 시대가 돌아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뭐라고 합니까? 세계 비만 연맹의 보고에 따르면은 2035년도에는 당장 이제 10년 뒤에는 전 세계 인구의 절반 이상이 과체중 또는 비만이 될 것으로 전망이 돼요. 그만큼 이제 비만은 뭐라고 이야기한다? 비만은 이제는 질병이다라고 표현을 하죠. 그러니까 질병이기 때문에 치료제라는 개념이 붙는 거고, 이 치료제가 이 전 세계 인구의 절반이라고 하면은 이 치료제에 대한 기대 수익이 얼마나 클지, 우리가 늘 얘기한 게 수백조 원 이상을 얘기할 만큼 기대 수익은 엄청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만 중요한 건 뭐예요? 그만큼 이 절반의 인구가 앞으로서 뭐가 된다? 이 기대 수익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 기업들의 뭐까지 기대가 돼요? 실적이 기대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비만 치료제를 우리가 무시할 수 없는 게 뭐냐고 하면은 실질적인 비만 치료제 상용화에 성공한 노보노디스크와 일라이릴리는 뭐했다? 단숨에 글로벌 최고 수준의 제약기업으로 부상했습니다. 이건 나중에 바로 뒤에 차트로 보여드릴 거고, 그러다 보니까 안 그래도 비만 치료제가 굉장히 각광을 받았는데 중요한 게 왜 또 먹는 약이 이제 또 출시가 된다라고 하면서 뭐가 돼요? 엄청난 이슈가 되죠. 안 그래도 이제 이게 찌르는 바늘 형태다 보니까 이 비만 치료제에 생각보다 거부감이 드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거와 또 별개로 이거를 뭐 우리가 사용하려고 한다 하더라도 투약도 불편할 수밖에 없지만 냉장 보관이 필수기 때문에 애초에 우리가 이거를 보관하는 것도 어렵고 운송 자체도 어려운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주사 자체보다도 늘 더 시장에 대한 효과, 큰 효과가 기대했던 건 먹는 약의 시대다라고 보시면 좋은데, 이게 지금 이제 뭐 할 거다? 올해 중에는 출시, 올 4분기 출시될 예정이란 거겠죠. 그래서 거기에 대한 기대감이 크기 때문에 사실 이제 올해 내내 비만 치료제 관련되어 있는 섹터가 또 올라갈 수도 있어요. 실질적으로 노보노디스크와 일라이릴리 같은 경우도 이 비만 치료제 무시할 수 없는 게 아까 뭐라 했어요? 글로벌 최고 수준의 제약기업으로 부상했다라고 했는데 실질적인 이 기업들의 흐름을 보면 어떻습니까? 일라이릴리 같은 경우가 지금 매년 거의 평생을 밑에서 그냥 썩고 있다가 2020년도부터 비만 치료제라는 게 이슈받기 시작하면서 주가가 거의 10배 가까이 올라가 버리죠. 그 다음에 알다시피 노보노디스크 같은 경우도 그냥 평생을 바닥에서 썩고 있다가 2020년도가 넘어가면서 주가가 몇 배가 올라간다? 거의 지금 현재 7배 가까이가 올라가는 걸 우리가 확인해 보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만큼 이 노보노디스크라든지 일라이릴리 비만 치료제로서 굉장히 엄청난 반사의 효과를 받는 기업이란 겁니다. 실질적인 우리나라 비만 치료제 펩트론이라는 기업 자체도 어때요? 지금 보면은 2023년도부터 이제 비만 치료제가 외국에서부터 이슈가 되고 우리나라로 이제 테마가 넘어오기 시작하면서 펩트론 같은 경우도 거의 20배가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향후 이제 이번 연도에 또 먹는 비만 치료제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이 이슈가 되면서 물론 기존 노보노디스크라든지 아니면 이제 일라이릴리 이 두 기업이 거의 독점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이 기업 관련되어 있는 반사이익 수준이 또 올라가고 또 올라가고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다만 또 새로운 이 먹는 경구용, 기존의 주사와 경구용은 또 차이가 분명히 존재할 겁니다. 그래서 그 관점에서 반사이익을 받는 기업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또다시 20배 올라가는 건 전혀 이상하지 않을 수도 않지 않을까라는 거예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지금 이제 이 테마가 지속적으로 유지가 될 수 있는 게 보면 아시겠지만 이거 제목은 제가 못 바꿨네요. 이거는 이제 이전 영상입니다. 혹시나 이거는 이제 제목 못 바꾼 거니까 만약에 이 정치에 민감하신 분들은 좀 양해 부탁드려요. 자, 그래서 지금 뭐 경선도 끝난 지 오래됐기 때문에. 자, 그래갖고 지금 뭐 하고 있다? 노보노디스크 같은 경우도 당장 뭐예요? 최초의 경구 비만용 치료제 관련해가지고 FDA 신청 수락 관련되는 이슈가 나오면서 뭐가 된다? 올해 첫 경구 치료제가 올해 4분기 중 상용화될 전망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지금 벌써 이제 2분기예요. 6월이면 이제 2분기도 끝나요. 지금 이제 대선 테마 때문에 6월까지 수급이 몰려있지만 이제 3분기로 넘어가면 2분기가 이제 끝나고 3분기로 넘어가면 어떤 특정 뭐 대장 테마가 나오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애초에 이제 4월로 이제 일정이 잡혀있는 경구용 치료제 관련되어 있는 제약바이오 비만 치료제 관련 섹터가 강한 수급을 받고 올라갈 확률도 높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지금 비만 치료제는 지금 지속적으로 봐야 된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 특히나 지금 뭐 이런 뭐 현재 노보노디스크가 아니라 하더라도 HK 이노엔 같은 경우도 현재 임상 3상 시험 계획을 승인받았기 때문에 또 임상 3상 관련되어 있는 기대감으로, 우리 임상 3상이라고 하면 이게 제약바이오 엄청난 큰 호재죠. 그거 기대감으로 또 비만 치료제 관련 섹터들이 엄청나게 올라갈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특히나 지금 비만 치료제가 그만큼 시장의 규모 성장성 이런 게 기대되다 보니까 화이자 같은 경우는 또 뭐예요? 코로나 때 엄청나게 이슈받던 화이자 같은 경우는 최근에 뭐 매출 실적 사실 뭐 낼 게 없죠. 그러니까 뭐 하겠다? 사업개발 책임자는 이제 비만 치료제 개발에 주력하는 제약사를 인수하는 방안을 검토하겠다. 그러니까 지금 비만 치료제가 나와줄 호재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이 화이자가 또 뭐 인수 관련되어 있는 어떤 이야기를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또 관련되어 있는 수혜주가 또 올라갈 수도 있다. 근데 그러니까 화이자 같은 경우도 이렇게 뭐 인수를 할 만큼 그만큼 뭐예요? 비만 치료제는 뭐가 된다? 돈이 된다라는 거겠죠. 실질적으로 지금 우리나라 비만 치료제 뛰어드는 이제 다른 대기업들도 있지만 한미약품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말한 게 뭡니까? 이제 실적이 지금 당장 가시화되지는 않았지만 당장 뭐 한다? 이제 하반기로 가면서 신약 연구개발에 대한 성과가 보일 거라 하는데 그 실질적인 매출 추정 보면 얼마? 지금 이제 매출 추정만 봤을 때 벌써 거의 약 5배가 증가할 걸로. 뭐 때문에? 비만 신약으로. 지금 이제 영업이익도 거의 지금 5배가 증가할 걸로. 그만큼 비만 신약에 대한, 비만 치료제에 대한 기대가 이 시장에는 굉장히 크다라는 거예요. 실적이라든지 이런 기대감이 크기 때문에 어떤 특정 섹터가 엮이냐에 따라 가지고 주가가 엮이냐에 따라서 주식은 과거 앞서 얘기한 것처럼 지금 뭐 블루엠텍이라든지 아니면 뭐 펩트론이라든지 인벤티지랩이라든지 비만 치료제 관련되는 대다수 종목들이 엄청 크게 올라갔잖아요. 그런 것처럼 올라갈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특히나 지금 더 실질적으로 그거를 가능하게 해주는 게 우리가 보통 연매출 1조, 뭐 1조 클럽이라 이야기 하잖아요. 그것도 굉장히 크게 본다고요. 근데 비만 치료제는 지금 몇 조를 눈앞에 두고 있느냐?
100조 원을 향하고 있다라고 하죠. 100조 원. 실질적으로 이 100조 원도 언제? 먼 미래가 아니에요. 먼 미래가 아니라 올해 연간 100조 원 시장을 형성 가능할 가능성을 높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근데 비만 치료제의 대장주는 노보노디스크와 일라이릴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관련 수혜주들보다는 이 노보노디스크와 일라이릴리 관련주를 사는 게 맞는데, 오늘은 어떤 종목에 대한 소개를 하려고 하니 노보노디스크, 일라이릴리 관련되는 섹터들이 이미 사실 여러분들 알다시피 아까 얘기했던 펩트론 이런 것만 봐도, 인벤티지랩만 봐도 다 뭐 적게는 5배, 10배, 수배가 올랐어요. 그래서 정말 오르지 않은 종목을 제가 찾으려고 찾다 보니까 뭐가 있냐고 하면은 관리 종목밖에 없어요. 관리 종목. 한마디로 그냥 개쓰레기, 개잡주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거는 언급을 해봐야 여러분들이 욕을 하실 것 같아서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이제 이건 텔레그램 방에 별도로 업로드를 할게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 링크를 클릭하셔서 텔레그램 방에서 종목명 확인하시고 가격 전략 확인하시면 되고, 그래서 오늘 방송의 결론은 뭐가 된다? 지금 뉴욕 증시 같은 경우는 현재 관세 협상에 따른 기대감으로 상승 모멘텀을 확보했습니다. 그래서 지속적인 상승 가능성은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테슬라의 상승이 따라 나오고 있는데 역시나 뭐 관세 협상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이 되고 있긴 하지만 악재가 보다 조금은 더 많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건 좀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전체적인 상방 포지션을 잡게 되더라도 추격하기보다는 오히려 낙폭과대 위주의 종목들이 다시 조정 줄 때, 그래서 그때 좀 매수 타점 잡는 게 좋지 않겠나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 국내 증시 같은 경우는 현재 환율 상승에 따른 매도 물량이 나오는 추세예요. 그러니까 어제 나왔던 게 다시 좀 나오는 추세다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다만 외국 글로벌적으로 봤을 때는 여전히 저평가되어 있다는 시선이 강하기 때문에 현재 상승과 함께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 그렇기 때문에 미국 증시 상승과 함께 동방 상승이 기대됩니다. 그래서 오히려 저평가되는 기업 위주로 매수 타점 잡으면 좋을 것 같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재 우리가 보면 좋은 섹터들은 현재 글로벌적으로 이제 이 제약바이오 이런 것들, 제약바이오 속에서도 비만 치료제 이런 것들이 이제 임상 3상 기대 및 신약 출시 이런 것들이 자꾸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비만 치료제가 올 연말까지 이슈 수급을 가져갈 확률도 굉장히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국내 비만 치료제 테마 보는 거 좋지만 이미 그 기존 수혜주들은 많은 상방 흐름을 가져가기 때문에 오르지 못한 비만 치료제를 찾아보는 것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다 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강태공이었고요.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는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 말씀드리면서, 자, 모두들 안녕!